됐다.
야생 3편입니다.
아, 따뜻하라.
악,
야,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
악,
일로와. 신발 줄까? 아니면 모자 줄까?
어? 이거 나한테 와.
이 양동이 야, 우리 양동이 어떠, 양동이.
와우.
야, 우리 양동이 하자, 양동이. 콜?
와우.
야, 양동이, 양동이, 양동이.
물동굴 찾았다.
야, 그럼 내가 그쪽으로 갈게. 나 양동이 있을 거야.
투투, 투투.
아니요.
얘 별거 없네.
물동굴이라니까, 그러니까.
그냥 물동굴이네.
용건이,
왜?
니 집에 안 올 거지?
아니.
집엔 나중에 가지.
나중에가 언제일까?
몰라? 아, 미안, 미안, 미안.
내 폰이.
실수. 내 컨트롤이 이상하거든. 야, 난 앞으로 쭉 내려갈게. 야, 앞으로. 아무튼 나 철곡갱인데 내가 뭐하러?
야, 그렇게 계단식으로 안 갈 거가.
계단식으로 가는 중인데?
아, 그래?
Bedrock.
응? 아, 왜랑 안 보여.
많이 내려가. 아야.
왜? 낙댐? 아씨. 에이, 걔 올라갈래, 저기. 그쪽으로.
아!
응? 니 뭐, 몰아줬는데.
곡괭이.
도구? 다행이네.
니 뒤에. 곡괭이 좀 줘.
오케이? 나 이제 이것밖에 없는데, 이 두 개. 야, 나무 줄게.
그럼 조합 때도 조합.
일단 줄게. 조합대. 알았어.
뭐 줬어, 나한테?
조합대. 나중에 nightmare로 해줘. 재현이.
뭐?
나중에 nightmare로 해줘.
뭐?
Nightmare로 부탁.
뭐가?
Nightmare가 뭔데?
Nightmare.
Nightmare가 뭔데?
밤에 아주 어려워져.
아,
제발 어려워져라.
난이도?
난이도 좀 올려줘. 아, 진짜.
동굴이 왜 안 보이노?
나 먼저 올라간다.
철이다.
응?
Nice.
난 철 많은데.
Nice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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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찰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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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찰스.
철새라는 영어가 왜 있어?
어?
철수라고 하는 거잖아. 짱구에서 나오는.
찰스래.
찰스 말고 찰스.
찰리찰리도 아니고 왜 찰스?
있다. 어떤 그 악어님이 했던 탈출맵에 그 모사 이름이 찰스.
올라간다. 베르난도. 아!
뭔가 이상.
그냥 난 딴 거 찾아볼게.
아,
난 이따 안 가본 곳 가볼게. 이 밑에 왜 반대쪽으로 별거 없네.
청금석.
청금래? 응? 청금석?
응.
청금석 얻었나?
응.
청금석 필요한데. 야야, 내가 신발이랑 갑옷 주면 나 청금석 좀 주면 안 돼?
알았어.
내 청거사공을.
인챈트 알지? 인챈트.
25개 있다, 25개.
야, 세트로 주면 그거 다 줄 거지?
뭐?
갑옷 세트로 주면.
당연하지.
지금 밤이가.
응.
나이트메어로 바꾸죠.
미안.
3. 아, 2.
아, 1.
그래, 1이 낫다. 제일 적당하게 나오고.
어차피 안 나올 거잖아.
응? 이 동굴 안에서 나오면 바로 죽일 거다, 난. 이동할 때는 돌검 들고 다니고.
난 돌곡괭이 들고.
쉬면서 뒤에서 크리퍼가 방 터진지.
오, 야! 야, 빨리 와라.
왜? 오, redstone?
빨리 오라.
그쪽으로 바로 뛰어간다.
지금 그리고
잠시만. 야, 아직 nightmare로 바꾸지 마.
바꿨는데?
응, 바꾸나.
그거 지금 철 있으면 그거 만들어서 다이아 발견할 수 있다. 나 신발 만들어가지고 다이아 발견할 수 있다.
아, 맞다. 스폰지 밑에 쭉 내려가면 그러면, 그러고 보면 다이아 있네.
다이아나 철이나 할 수
그러니까, 그런 마인크래프트엔 꿀이 있다니까.
빨리 와.
물도 필요한데. 잘 됐다.
있어. 나 5%야. 빨리 줘.
자. 삐빅 삐빅 소리 너무 짜증난다. 아, 잉.
빨리 캐.
잉. 나침반.
나 신발 만들어. 맞네?
응, 원래 많거든.
내가 발견한 거지.
야, 내가 만들어서 그쪽 한번 가볼게.
어디? 난 네 따라만 갈게. 아, 나 올라가야 된다, 재현이 쪽으로. 그리고 나무도 많이 필요하고.
나 1001개 부족하다.
왜?
몰라, 1001개가 부족하더라.
누라, 철 있잖아. 없나? 어?
점이다. 응.
어, 그러면 내가 하루에 철 넣어줄게, 한 개.
순간 내가 순간 내가 핑맨 돼.
18개 있네? 언제 18개 캤대?
순간 내가 핑맨 돼.
왜?
내 목소리가 핑맨이야.
니 철, 내가 철 주는 대신 뭐 줄 건데? 죽방 줄 거.
<laughs> 죽방을 내가 왜 주는데?
야, 비켜라. 캐고 올라가면 되지.
켜고 올라가면 지형이 바뀌는데.
비켜.
얘 속살 보여, 속살. 얘 속살 보여. 뭐해?
끝. 끝.
니 속살.
가자, 올라가. 하루에 한 개 넣었디.
아, 미안. 스스로 때렸다.
난
그래, 나무 한 개야.
올라간다.
왜 벌써?
나,
그럼 난 나침반으로 간다.
그렇다.
잘해봐.
그래. 나침반 한 개 만들고.
야, 나왔다, 재현이.
어디?
응? 니 어디 있어? 아, 저기 있다. 오, 인테리어 잘했네. 오, 잠깐만. 타임.
밤이다.
아, 맞다. 밤인데 내가 왜 올라왔지?
껐다.
끝나.
왜 껐어?
왜?
안 꺼도 되는데? 켜라.
왜?
난 철검 만들어야겠다.
야, 나 나무 좀. 나무 다 쓴 거 아니겠지?
다 썼는데.
캐면 되지.
이쪽으로 가야 되네.
재현이,
왜?
빨리 갑바하고 줘.
나?
아니.
나?
어. 안 얻음?
어.
울.
아, 잠깐만. 이런 것들이, 나뭇잎들이 다 녹고 있어.
왜? 아, 맞다. 그거 없어서.
맞다. 빨리. 나무가 있어.
나 나눔이 구해올까? 철 2개만 있으면 되는데.
어.
그러면,
돌로.